세상에는 숨겨진 언어가 있습니다. 별들의 속삭임, 바람의 춤, 그리고 당신의 심장이 뛰는 그 리듬까지. 이 모든 것은 하나의 위대한 창조의 서사를 노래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 서사의 중심에 서 있으며 우주를 움직이는 동일한 힘의 작은 조각을 내면에 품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 힘은 당신이 태어난 순간부터 주어졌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먼지 쌓인 보물 지도처럼 잊혀져 버렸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 지도를 펼치고 당신의 내면에 잠들어 있는 그 신비로운 힘을 깨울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진실이 당신의 심장을 울릴 준비가 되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이 여정에 함께하세요. 오랜 시간 동안 인류는 자신을 환경의 희생양으로, 운명의 노예로 여겨왔습니다. 우리는 외부의 힘에 의해 좌우되는 존재라고 교육받았고 우리의 꿈과 열망은 종종 현실의 벽에 부딪혀 산산조각 났습니다. 하지만 고대 현자들과 현대 양자 물리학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하나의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의식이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현실을 직조하는 배틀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 감정, 그리고 의도가 우주의 섬유와 엮여 당신의 현실이라는 직물을 만들어냅니다. 잠시 멈춰서서 이 질문에 답해 보세요. 만약 당신의 삶이 지금껏 무의식적인 창조의 결과였다면 의식적으로 창조하기 시작했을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날까요? 이 질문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존재 심장부에 심어진 진실의 씨앗입니다. 이 씨앗이 싹트고 당신의 잠재력을 활짝 펼치게 할 힘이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연금술사의 나침반이라는 새로운 길을 따라 잃어버린 당신의 창조력을 되찾는 방법을 탐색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바라는 것을 얻는 차원을 넘어 당신의 신성한 본질과 재연결되는 과정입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이 말이 당신의 영혼에 닿게 하세요. 당신은 운명의 수동적인 조각상이 아닙니다. 당신은 우주의 에너지와 공명하며 현실을 주조할 수 있는 살아있는 연금술사입니다. 우리의 여정은 다섯 가지 핵심 원칙으로 구성된 연금술사의 나침반을 따라 진행될 것입니다. 이 나침반의 각 지점은 당신의 내면에 잠든 창조력을 깨우고 현실을 변형시키는 데 필요한 도구이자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이 나침반은 외부의 지시가 아니라 당신의 심장 속에서 울려 퍼지는 내면의 지혜를 따르도록 이끌 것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의도의 명확성, the clarity of intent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창조하고 싶은지 명확하게 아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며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빚, 질병, 외로움 등 원치 않는 것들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더 많은 것을 끌어당길 뿐입니다. 연금술사는 자신의 목표를 흐릿한 안개 속에서 찾지 않습니다. 그는 수정처럼 맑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진정으로 갈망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사회적 기대, 과거의 상처 혹은 타인의 꿈이 아닌 당신의 가장 깊은 곳에서 샘솟는 순수한 열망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사치스러운 욕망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 안에 심어진 신성한 씨앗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어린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을 얻기 위해 온 마음을 다해 소원하는 것처럼 당신의 심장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바라보세요. 그것이 당신의 영혼에 부여된 다음 단계의 창조 계획입니다. 그 욕망은 신의 속삭임이며 당신을 통해 경험하고자 하는 신성한 확장의 초대장입니다. 이 깨달음이 당신의 내면에 불을 지폈다면 좋아요를 눌러 이 메시지가 더 멀리 퍼지도록 도와주세요. 두 번째 원칙은 조화로운 공명, Harmonic Resonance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생각하는 것을 넘어 당신이 바라는 현실의 주파수와 일치하도록 당신의 감정 상태를 조율하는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생각에 반응하기 전에 당신의 감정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소유하고 있거나 이미 경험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보세요. 만약 당신이 풍요를 원한다면 현재의 부족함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 이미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감사하고 기뻐하세요. 당신의 몸의 모든 세포가 그 현실의 진동을 느끼게 하세요. 이것은 자기기만이 아니라 양자장 퀀텀 필드의 진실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모든 가능성이 이미 존재합니다. 당신의 역할은 당신이 원하는 현실의 주파수에 맞춰 스스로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는 것처럼 당신의 내면의 주파수를 목표에 맞춰야 합니다. 병에 걸린 사람이 이미 완벽하게 건강한 자신을 상상하고 그 활력을 온몸으로 느끼며 병이 나았을 때의 기쁨을 미리 경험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내면의 조율은 외부 현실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자석이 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언어의 선언, spoken affirmation입니다. 당신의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의식의 도구이며 현실을 조형하는 창조적인 힘입니다. 성경에 말씀이 육신이 되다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당신의 생각과 감정으로 충전된 말은 물리적 형태로 나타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열망을 소리내어 선언하세요.
나는 풍요롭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 와 같이 현재형으로 말하세요. 이는 당신의 잠재의식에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우주에 당신의 의도를 분명히 전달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당신의 말이 진정한 믿음과 감정에 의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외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심장과 영혼에서 우러나오는 확신으로 말해야 합니다. 비어있는 선언은 울림 없는 종소리와 같습니다. 고대의 마법사들이 주문을 외우며 현실을 변화시켰듯이 당신의 말에 의식적인 힘을 부여하세요. 당신의 몸의 모든 세포가 당신이 말하는 진실을 듣고 반응하도록 허용하세요. 당신의 말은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신성한 지시가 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영감받은 움직임, Inspired Motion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각화와 확언만으로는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진정한 창조는 영적인 영역과 물리적인 영역의 다리 역할을 하는 행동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이 행동은 고통스럽거나 강요된 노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직관과 내면의 지혜에서 비롯된 영감받은 움직임입니다. 우주는 당신에게 기회, 아이디어, 그리고 사람들을 보낼 것입니다. 당신의 역할은 그 신호들을 인식하고 믿음과 기쁨으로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기 위해 지형을 따라 흐르듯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의도가 물리적 형태로 나타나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당신의 꿈의 집을 짓고 싶다면 단순히 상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에 대한 자료를 찾아보고 건축가와 이야기하고 영감을 주는 이미지를 수집하는 등의 작은 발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당신의 의도를 구체화하고 우주가 당신의 꿈을 당신의 현실로 이끌어내기 위한 물리적 통로를 만듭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신성한 내려놓음, Divine Surrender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욕구를 버리고 우주의 완벽한 타이밍과 지혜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창조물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과 시간에 나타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의심, 조바심, 그리고 불안은 창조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당신은 씨앗을 심고 물을 주지만 언제 싹이 트고 열매를 맺을지는 자연의 지혜에 맡깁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의도를 심고 조율한 후에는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것은 수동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신뢰입니다. 당신의 창조물이 이미 양자장에서 완성되었으며 완벽한 형태로 당신에게 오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연금술사는 자신의 작업에 대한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최종 결과에 대한 집착 없이 과정을 즐깁니다. 이러한 신성한 내려놓음은 당신을 우주의 무한한 흐름과 다시 연결시키고 당신의 소원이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펼쳐지도록 허용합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우리의 존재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지 잠시 후 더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토록 강력한 창조의 힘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그것을 잊었을까요? 우리를 둘러싼 세상의 소음, 사회의 규범, 그리고 제한적인 믿음 체계는 마치 우리의 내면의 빛을 가리는 두꺼운 안개와 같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다, 충분하지 않다, 불가능하다는 메시지 속에 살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환상입니다. 당신의 진정한 본질은 무한한 가능성의 바다이며 그 바다를 탐험할 수 있는 힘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이 육체적 경험을 통해 신성한 창조의 기쁨을 맛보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당신의 욕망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가 당신을 통해 자신을 확장하고 경험하려는 충동입니다. 당신이 꿈을 실현할 때마다 당신은 신성한 창조의 교향곡에 새로운 음표를 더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우주의 공동 창조자이며 당신의 삶은 이 위대한 교향곡의 한 부분입니다. 당신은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디자인된 존재입니다. 이제 당신의 매일의 삶에 이 연금술사의 나침반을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의 창조적 불꽃을 지속적으로 활성화하고 강화하는 매일의 불꽃 활성화입니다. 첫 번째는 새벽의 선언, The Dawn Declaration 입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아직 세상의 소음이 시작되기 전에 당신의 심장에 손을 얹으세요. 우주와의 연결을 느끼고 다음의 말들을 확신을 가지고 소리내어 선언하세요. 나는 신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나는 무한한 창조의 힘을 가진 신성한 존재입니다. 나는 우주와 함께하는 공동 창조자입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은 이미 양자장에 창조되어 있습니다. 나는 지금 그것을 나의 물리적 현실로 불러들입니다. 나는 나의 생각으로 창조하고 나의 감정으로 구현하며 나의 말로 명령합니다. 나는 풍요롭고 나는 건강하며 나는 사랑받고 나는 성공합니다. 나는 강력하고 나는 자유롭습니다. 그러합니다. 이 말들이 당신의 몸의 모든 세포를 통해 진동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것은 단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선언하는 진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고의 공명 점검, The Resonance Check입니다. 하루 중 몇 번 잠시 멈춰서서 당신의 내면 상태를 점검하세요. 지금 나는 어떤 주파수를 방송하고 있는가? 나는 두려움에 있는가? 아니면 믿음에 있는가? 부족함에 있는가? 아니면 풍요에 있는가? 걱정 속에 있는가? 아니면 신뢰 속에 있는가? 만약 당신이 낮은 주파수, 즉 걱정, 두려움, 의심을 느끼고 있다면 즉시 멈추세요. 깊은 숨을 세 번 쉬고 심장에 손을 얹으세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더 높은 주파수를 선택하세요. 당신에게는 그 힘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매번 사랑을 선택하고 신뢰를 선택하고 믿음을 선택하고 풍요를 선택하세요. 세 번째는 저녁의 감사 수확, The Gratitude Harvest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십 분 동안 이미 가지고 있는 모든 것과 앞으로 올 모든 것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현하세요. 감사는 우주에서 가장 높은 주파수 중 하나입니다. 감사할 때 당신은 사랑의 주파수에 있습니다. 당신의 몸에 대해 감사하고, 당신의 돈에 대해 감사하며, 당신의 관계에 대해 감사하세요. 당신의 욕망에 대해 감사하며, 그것들이 이미 당신에게 오고 있음을 아세요. 감사는 우주에 나는 받았습니다. 나는 풍요롭습니다. 나는 축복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우주는 네, 그렇습니다. 더 감사할 일이 있습니다. 라고 응답할 것입니다. 매주 양자 시각화 세션, Quantum Visioning Session을 가지세요. 일주일에 한 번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깊은 명상과 시각화에 몰입하세요. 모든 가능성이 존재하는 양자장으로 들어가세요. 당신이 원하는 삶을 아주 세밀하게 보세요. 단순히 생각하지 말고 상상 속에서 그 삶을 살아보세요. 꿈의 집을 거닐고 꿈의 차를 운전하고 완벽한 파트너와 함께하고 풍요로운 은행 계좌를 확인하세요. 기쁨을 느끼고 자유를 느끼고 사랑을 느끼고 성공을 느끼세요. 당신의 마음속에서 그것을 너무나도 생생하게 만들어서 당신의 몸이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게 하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이 생생하게 상상하는 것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잠재의식이 현실로 받아들이는 것은 우주가 반드시 구현해야 합니다. 이러한 매일의 실천을 통해 당신은 내면의 연금술사를 깨우고 당신의 삶을 의식적으로 조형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환경의 희생양이 아니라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마스터가 될 것입니다. 과거의 이야기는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현재 선택과 미래에 대한 비전이 당신의 길을 만들어갑니다. 기억하세요. 한계는 당신의 마음속에서 당신이 스스로 만든 것일 뿐입니다.
우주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에너지는 무한하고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만약 이 진실이 당신의 영혼에 깊이 스며들어 더 이상 과거의 당신으로 돌아갈 수 없음을 느낀다면 댓글에 나는 창조자입니다 라고 선언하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떠나기 전에 다음 영상에서 당신의 잠재력을 깨우는 더 깊은 여정을 시작할 준비를 하세요. 지금 바로 구독하고 종 모양 알림을 켜서 어떤 깨달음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놀라운 창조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